안녕하세요. 뉴미디어 캠퍼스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블로그 어플을 이용한 블로그 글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이버 블로그 어플을 실행시켜 주시고요. 아래 하단에 있는 글쓰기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글을 쓸 수 있는 화면으로 이동을 합니다. 글쓰기 창에서는 제목과 본문을 작성할 수가 있고 사진과 동영상도 삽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한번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목도 작성을 해보고 그리고 본문에도 한 줄의 글을 작성해 보았습니다. 제목을 작성할 때는 제목창에 커서를 둔 경우 아래를 보시면 글씨체와 글씨 크기 그리고 정렬을 변경할 수 있는 버튼이 나타납니다. 글씨체도 변경하실 수가 있고 글씨 크기, 정렬도 변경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이미지 버튼을 클릭하면 핸드폰 사진첩에서 사진을 선택하여 제목으로 사진을 삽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본문을 작성할 때는 본문창에 커서를 둔 후에 글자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글을 작성한 후에는 아래를 보시면 카메라 버튼을 이용해서 사진을 첨부할 수가 있고, 그리고 T를 클릭하면 글씨체, 글씨의 크기, 글씨 정렬, 인용구와 밑줄, 글씨체의 색깔 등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 얼굴에 스마일 표시를 클릭하면 스티커도 삽입할 수가 있어요. 아래에 있는 점 3개를 한번 클릭해 보시면 인용구와 구분선, 장소, 링크 등을 삽입할 수 있는 버튼이 나오게 됩니다. 구분선도 한번 넣어 보시고요. 구분선을 선택하시면 아래에 구분선의 종류도 다양하게 나오게 됩니다. 삭제를 원하실 때는 빨간색 휴지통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PC에서 글쓰기를 할 때와 같이 글을 쓴 후에 사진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카메라 버튼을 클릭하신 후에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해 주세요. 여기에서 사진 편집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그냥 첨부를 눌러보도록 할게요.
사진 여러 장이 이렇게 불러와졌고요. PC에서 글쓰기를 할 때와 같이 사진 사이에 글을 적절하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사진 사이에 글을 넣고자 할 때는 사진과 사진 사이에 손을 가볍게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글을 작성하는 중간중간에는 아래에 있는 저장 버튼을 꼭 눌러서 중간 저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장을 하면은 저장 옆으로 숫자가 1에서 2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숫자 버튼을 눌러서 지금 편집하고 있는 글을 선택할 수도 있고요. 글쓰기 창을 나간 후에도 다시 숫자 버튼을 눌러서 편집 창으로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글을 다 작성하신 후에는 핸드폰 위쪽에 보이는 전체 버튼을 눌러서 발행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카테고리 선택, 공개 설정, 검색 허용, 글쓰기 설정 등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댓글과 공감은 꼭 활성화시켜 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공지사항으로 등록하고자 할 때는 공지사항 버튼을 초록색으로 활성화시켜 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태그 편집을 눌러서 원하는 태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단어를 작성한 후에는 추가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태그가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확인을 누른 후 발행 설정도 다 하셨다면 오른쪽 상단에 보이는 등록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글이 등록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모바일로 블로그 글쓰기 더욱 손쉽게 해보시기 바랍니다.